발견이 됐다 이거고요.
네.
여기까지만 들어도 참 안타깝고 충격적인데 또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예.
오 씨의 초등학생 딸도 경기 김포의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아.
네.
오 씨는 그제 호텔에 딸과 함께 들어간 뒤에 아, 또 어제 혼자 나온 이런 사실 확인이 됐는데 아, 경찰은 오 씨가 딸을 살해했을 수 있다고 보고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음.
예.
결국 오모 씨가 송파의 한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 숨졌다는 말씀드렸고
예.
네네.
일가족이 살던 빌라에선 남편과 시어머니 순이, 시누이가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초등학생 딸은 김포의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된 겁니다.
참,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가족 다섯 명이 한꺼번에 세 군데서 사망을 했는데 남편과 시어머니, 시누이가 숨진 그 빌라에서는 또 유서가 발견이 됐다고요?
네. 네, 이 남편과 시누이가 각각 쓴 걸로 추정되는 유서가 발견이 된 건데요. 이 가족 간 빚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음.
오 씨는 지난 유월에 투자를 하면 수익을 내주겠다면서 지인 세 명에게 이억 칠천만 원을 받은 뒤 돌려주지 못했다는 내용으로 고소를 당했습니다.
네.
오 씨가 한 차례 경찰 소환 조사에 불응했고 추가 소환이 예정된 가운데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도 오 씨는 시어머니의 집 보증금 등 수억 원의 돈도 빌린 걸로 파악됐습니다.
하하.
음.
그러니까 결국 금전 문제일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근데 이웃들이 또 평소 이 가정이 화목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네.
음.
하더라고요.
네, 이 가족들이 살던 빌라 주변의 이웃들은 평소 화목해 보였던 가족의 비보에 안타까움을 전했는데요. 어, 젊은 부부가 주말마다 아이와 함께 놀러 다니는 걸 보고 사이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네.
들어보시죠.
싸우고 그런 속에서 맨날 나가고 애기 데려다가 놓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나 화목해 보이는 가족이었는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알고 보니까 수억 원의 빚이 있었다는 거고, 어, 경찰이 이들의 돈 거래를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들 가족은 상당 기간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들이 살던 빌라 앞엔 도시가스가 곧 끊긴다는 안내서와 연체된 카드 대금 고지서가 있었습니다. 이 집은 오씨 친가 소유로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최근 살던 집 보증금을 빼서 오 씨에게 건네고 부부가 살던 이 빌라로 주거를 옮긴 것으로 경찰은 파악했습니다.
네.
자, 그런 가운데 오 씨는 수개월 전부터 빚 독촉을 피해서 초등학생 딸과 함께 숙박업소 등을 전전해온 것으로 알려졌고요. 시누이는 사망 며칠 전에 주민센터를 찾아가서 기초생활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상담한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경찰이 이제 살아생전의 행적들을 역으로 좀 추적하고 있는 과정이다. 아까 말한 대로 수개월 전부터 빚 독촉을 피해서 초등학생 딸과 숙박업소를 전전했다. 또 시누이는 주민센터를 찾아서 기초수급이 가능하냐를 물었다. 이런 정황들이 모르겠습니다. 그때 누군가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뒤늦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드는데 경찰은 일단은 외부 침입 등 범죄와 관련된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요.
네.
앞으로 이 오 씨의 휴대전화와 돈 거래 내역 등을 분석하고 시신을 부검해서 이들의 구체적인 사망 원인을 파악할 계획입니다.
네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뉴스를 보고, 보고 들으면서 너무나 안타깝고 정말 안타깝습니다. 어, 결국은 이렇게 우리가 어쭈 어린아이 때부터 어찌 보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이 돈에 대한 교육, 금융에 대한 교육이 꼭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이 돈, 금융에 대해서 너무나 몰랐습니다. 예, 삼 년 전에 그 J L 예, 그 존리라는 분을 통해서 아, 금융이 이런 거구나, 또 돈에 대해서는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되는구나, 이런 것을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저도 굉장히 사실 지금 육십 대 초반이니까 육십 대 이제 중반으로 가는 입장이니까 굉장히 늦었습니다. 한 삼 년여 전에 처음으로 그 존이라는 분의 강의를 들었는데, 어쨌든 저는 그때 삼 년 전이라도 이렇게 이런 그 금융 문맹이라는 게 어떤 상태인가를 좀 인식하게 돼서 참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나라의 이 금융에 대해서 무지하고 몰라서 결국은 이렇게 다섯 가족이 사망하는 이런 끔찍한 일이, 만약에 금융에 대해서 정말 올바른 지식을 알고 또 그렇게 훈련하고 또 그렇게 살았다면 이런 일은 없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